안녕하세요. 티엠학원 수학강사 김태민입니다. 자, 우리 이번에 9월 평가원 2024학년도 9월 평가원 모의고사 확률과 통계 풀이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확률과 통계 같은 경우도 킬러 문제라고 하는 게 조금 사라진 느낌이 들어요. 기본적으로 이제 개념적인 부분들을 확실하게 알고 있다면 너네가 문제 풀 때 크게 지장은 없었고, 그러니까 난이도를 낮춘다고 조금 아이디어적인 부분들을 조금 많이 배제를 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문제였어요. 그래서 8문제 중에서 우리가 필요한 아이디어적으로 조금 우리가 필요했던 문제는 29번 한 문제였다고 생각이 들고, 사실 학생들한테 제일 어렵게 느꼈었던 부분도 확률 통계 중에서 29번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실제로 확률 통계 같은 경우는 우리가 차분하게 하나씩 문제들을 다 풀다 보면요, 전부 다 맞출 수 있으니까 학생들한테 매번 이야기하지만 확률 통계는 문제를 많이 풀어본 학생들이 무조건 8문제 다 맞출 수 있어요. 그러니까 경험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고, 9월 평가원 모의고사도 마찬가지로 경험이 굉장히 중요한 그런 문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실제로 난이도는 6월 평가원보다는 쉬웠고요. 작년 수능보다도 쉬웠습니다. 왜? 어려운 문제가 한 문제로 줄었기 때문에. 그리고 그 어려운 한 문제도 사실은 그렇게 엄청 어려운 문제는 사실 아니었다. 흔히 특징을 찾아서 우리가 문제를 풀었으면 굉장히 쉽게 해결할 수 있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풀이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23번은요. 자, 우리 23번 문제는 이항분포가 등장을 했어요. 이항분포. 자, 그래서 문제에서 지금 구하라고 한 게 B의 30의 5분의 1. 자, 얘를 구해보래. 30의 5분의 1을 한번 구해봐. 자, 근데 문제에서 평균을 구하라 라고 했네요. 기대값. 자, 우리는 그럼 두 개를 그냥 뭐 하면 되더라? 아, 곱하면 되더라. 그래서 우리 이 x는 뭐다? 너는 6이다 라고 해서 정답 1번 적어주시면 됐네요. 그치? 자, 그 다음에 우리 24번. 자, 우리 24번은 사실 엄밀히 말하면 얘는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인데 아마 이걸로 문제 푼 친구들은 거의 없었을 거야. 그치? 자, 우리 뭐야? 길찾기 문제지. 길찾기 문제. 자, 그럼 우리 길찾기 문제는 쌤이 잠깐 그림을 딱 그려보면 이렇게 생겼어요. 칸이 4개고요. 그 다음에 여기 A라는 점에서, 그치? P라는 점을 지나서 뭐다? B라는 점으로 가는 그런 문제였죠. 자, 그래서 우리 1, 1, 1, 1 이렇게 2, 3, 4 이렇게 될 거고요. 자, 여기에서 우리가 여기까지 가는 방법은 두 가지니까 너는 4 곱하기 2 이렇게 돼서 얼마다? 8이다 라고 우리 이렇게 연산해 주시면 됐네. 됐지? 자, 그 다음에 우리 25번.
자, 아마 25번 문제 풀면서 약간 조금 당황한 친구들이 간혹가다 있었을 순 있지만, 자, 우리 얘는 우리 배반 사건 연산하는 거였죠. 배반 사건에 관련된 거. 배반 사건의 확률을 우리가 계산을 해보자 라고 하는 거지. 자, 우리 A라고 하는 녀석과 B의 여사건, 얘가 우리 뭐야? 배반 사건이래요. 자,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서로 집합의 포함 관계를 사실은 생각했으면 이 문제는 굉장히 쉽습니다. 자, 얘네 두 개가 배반 사건이라는 건, 자, 우리 A라고 하는 녀석의 집합이 이렇게 있으면, 자, B의 여사건은 당연히 뭐야? 바깥에 있어야 돼. 두 개 겹쳐지는 부분이 없어. 그러면 결국엔 나머지 전체가 뭐였다? 너는 나머지 전체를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 그럼 B의 여집합 여사건이니까 전체를 우리 뭐야? B라고 생각할 수 있었겠죠. 그러니까 전체가 B가 아니라 이 바깥쪽에 해당하는 부분을 우리 뭐라고 생각할 수 있어? B라고 생각할 수 있을 거야. 즉 B 안에 다시 그림을 생각해보면 B 안에 우리 뭐가 있었다? A가 이렇게 있었다라고 생각을 해줄 수 있다는 거지. 자, 그래서 얘를 이제 판단을 하고요. 우리 A 교집합 B를 우리가 구해보면, 자, 너가 5분의 1이래. 자, 그럼 얘는 우리 뭐야? 아, 교집합이니까 너는 뭐야? 안에 있죠. 아, A 교 B를 구했는데 너가 안에 있어. 그럼 너는 PA가 그냥 뭐였다? 너는 5분의 1이었다 라고 하는 그런 녀석이었을 거고요. 자, 우리 근데 PA랑 그치 PB를 더했대. 아, PA랑 PB를 더한 녀석이 너가 뭐래? 10분의 7이래. 자, 그럼 너는 5분의 1이니까 여기에서 우리 PB가 얼마라는 걸 알 수 있어? 아, 너는 10분의 5라는 걸 우리 알 수 있어요. 2분의 1이에요. 자, 근데 문제에서 구하라고 한 게, 그치? P, A의 여사건에 그 다음에 교집합 B를 구하라 라고 하는 그런 문제였는데, 사실 얘는 우리 P, B 빼기 우리 A를 구하라고 하는 집합의 연산을 사용하면 되죠. 자, 그럼 B에서 A를 뺐어. 아, 그러니까 너는 10분의 5에서 그냥 뭘 바로 뺀 거야? 5분의 1을 뺀 거야. 그래서 얘는 우리 뭐다? 10분의 5 마이너스 10분의 2 이렇게 되니까 우리가 찾았어야 되는 정답은 10분의 3이었다. 됐니? 그래서 우리 확률을 계산하는 데 있어서 우리 뭘 하자? 아, 집합의 관계를 좀 파악을 하자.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 26번 가보도록 할게. 자, 우리 26번은, 그치? 너무 적나라하게 정규분포가 등장을 했습니다. 정규분포. 자, 정규분포 푸는 방법은 너네도 당연히 다 잘 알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문제에서 보니까 정규분포 N 평균은 68이고요. 자, 표준 편차는 11에 그래서 우리 이렇게 정규분포를 써놓고요. 자, 얘를 응시한, 수학시험에 응시한 수험생 중 임의로 선택한 한 명이 55점 이상이고 55점 이상이고요. 자, 그 다음에 너는 78점 이하일 우리 확률을 구해보자 라고 문제에서 나왔네.
자, 그럼 우리 얘를 표준화 시키면 되니까, 자, P. 자, 너는 두 개 빼면 마이너스 13. 그러면 10으로 나누면 마이너스 1.3. 그리고 너는 Z가 이렇게 되겠네. 빼면 11. 이렇게 되죠. 자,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표를 그대로 봐보면, 그치? 뭐랑 0.4032라고 하는 값과, 그 다음에 0.3413. 자, 얘를 우리 더하시면 돼서, 너는 우리 뭐다? 0.7. 그 다음에 4, 4, 5 이렇게 되더라. 그치? 그래서 우리가 찾는 정답은 너였네요. 됐지? 굉장히 간편하게 구할 수 있었다. 자, 그 다음에 27번 갑시다. 27번. 자, 우리 27번은요. 자, 얘는 여사건의 확률로 문제를 풀면 굉장히 쉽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녀석이었습니다. 항상 8문제 중에 우리 한 문제 정도는 원래 확률보다 반대되는 확률을 구했을 때 훨씬 더 쉽게 문제가 풀리는 그런 녀석이 있어요, 간혹. 됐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생각을 하고 문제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수능도 그렇고요, 평가원도 그렇고요, 실제로 여사건의 확률을 한 문제 정도는 좀 사용하게 문제가 출제되는 편이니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네. 자, 한번 보시나. 자, 우리 1, 2, 3, 4라고 하는 정의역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1, 2, 3, 4, 5, 6, 7이래요. 자, 그때 얘 중에서 1대1 함수 중에서 라고 했으니까 우리 1대1 함수를 먼저 구해보면요. 7 곱하기 6 곱하기 5 곱하기 4가 우리 뭐야? 1대1 함수 전체 경우의 수가 되겠지. 자, 그때 자, 문제에서 지금 요구하는 건, 그치? 자, 뭐냐? F2가, 그치? F2가 뭐냐? F2는 2래요. 자, 그리고 문제에서 이제 나타내는 게 F1 곱하기 F2 곱하기 F3 곱하기 F4 곱하기 뭐 얘는, 그치? 뭐래? 4의 배수여야 된대. 자, 4의 배수다. 4의 배수. 자, 그럼 4의 배수니까, 자, 이미 뭐야? 2가 있어. 자, 그럼 1, 3, 4 중에서, 즉 F1, F2, F4, F3, F4 중에서, 그치? 얘 중에서 적어도 뭐야? 하나는 뭐다? 짝수여야 되죠. 되니? 자, 그럼 우리 이렇게 되는, 그치? 함수 중에서, 맞죠? 우리 전체를 먼저 생각을 해보면 너는 1, 3, 4가 나머지 1, 3, 4, 5, 6, 7 중에서 가면 되니까 6개 중에 우리가 뭐야? 3개를 고르고 나는 3팩토리얼을 한 녀석이야. 자, 이 중에서 내가 뺄 거야. 자, 뭘 뺄 거냐? 적어도 하나가 짝수니까 나는 뭐야? 홀수가 되는 것만 구해서 뭐야? 전부 다 빼버릴 겁니다. 아, 그래서 너는 4개 중에서 3개를 고르고 뭐야? 3팩토리얼을 한 경우를 뺄 거야.
됐어요? 자, 그래서 얘는 6 곱하기 5 곱하기 4 이렇게 될 거고요. 너는 4 곱하기 3 곱하기 2. 자, 우리 이렇게 되겠죠. 자, 네, 선생님, 저는 요거 계산하기 싫어요. 맞아요. 자, 그럼 너는 7, 6, 5, 4가 확률이었고요. 너도 마찬가지 전체 경우가 7, 6, 5, 4. 자, 이렇게 되는 녀석이었네. 자, 그래서 너 지워주시고요. 3, 2, 6 없어주니까 35분의 1이고요. 자, 6, 5, 4, 6, 5, 4 너는 다 없어지니까 너는 35분의 5네요. 됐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두 개를 빼주시면 우리가 원했던 정답은 얼마다? 35분의 4라고 우리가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됐습니다. 됐지? 그래서 문제에서 요구하는 게 뭔지를 쌤이 아까 시작할 때 이야기했죠. 경험이 중요하다. 그래서 경험적으로 많이 풀어본 학생들은 내가 얘를 바로 문제를 해결할지 하나가 짝수이니까 뭐 1이 짝수로 갔을 때 나머지가 어떻게 될지 이렇게 하나씩 구하는 것보다는 우리가 어떻게 반대되는 걸로 구하면 문제를 훨씬 쉽게 풀 수 있었구나 라고 하는 걸 기억을 해주시면 훨씬 더 좋았겠네요. 됐어요? 자, 그 다음에 28번 문제. 자, 28번 문제는 쌤이 수업하면서 굉장히 학생들한테 많이 강조를 했었던 문제야. 자, 우리 뭐냐면 결국에는 개념적인 부분이 많이 시험에 등장을 할 수밖에 없고요. 우리 시험 난이도가 낮아지다 보니까 개념적인 부분을 물어볼 수밖에 없고, 그 개념적인 부분들 중에서 우리가 시험 문제로 이제 자주 출제가 안 되는 문제가 있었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아쉽게도 수능에 안 나오고 평가원에 나왔어요. 근데 평가원에 나왔다고 해서 또 수능에 안 나오진 않을 거야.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구해내야 되는지 우리 명확하게 좀 잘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얘는 우리 뭐냐면 통계적 추정에서, 그치, 뭐다? 표본 평균에 관련된 녀석이야. 자, 우리 표본 평균 x바를 한번 구해봐 라고 하는데, 우리 x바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확률을 구하는 문제들을 너네들이 접해본 적이 그렇게 많지 않을 거야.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28번 문제를 선생님 도대체 이거는 무슨 문제예요? 라고 하면서 굉장히 어렵게 느꼈을 수 있어요. 근데 풀이 보면서 아, 이렇게 해결하는구나 라고 하는 걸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문제를 읽어볼게. 자, 주사위 A에는 숫자 1, 2, 3, 2 하나씩 적힌 3개의 공이 있고요. 자, 주머니 B에는 1, 2, 3, 4가 있대요. 자, 근데 주머니 A, B와 한 개의 주사위를 사용하여 다음과 같은 시행을 한다. 자, 주사위를 던져서 눈이 3의 배수이면, 자, 3의 배수의 확률은, 자, 3의 배수의 확률을 먼저 구해볼게. 자, 3의 배수의 확률은 우리 3분의 1이에요. 그치? 자, 그럼 3의 배수가 아닌 거. 자, 3의 배수가 아닌 건 너는 얼마다? 3분의 2가 될 겁니다. 자, 그리고 문제에서 3의 배수이면 우리가 뭐야? 주머니 A에서 두 개의 공을 꺼내겠대. 아, 그럼 이 경우는 A에서 두 개.
자, 3의 배수가 아니면 B에서 두 개를 꺼낼 거래. 아, 너는 B에서 두 개. 자, 그때 문제를 잘 보셔야 됩니다. 자, 두 수의 차를 기록할 거래. 적혀있는 수의 차. 그리고 공을 다시 집어넣을 거래. 자, 이 같은 시행을 두 번 반복한다라고 했으니까 나는 뭐 할 거냐면 두 번 반복하기 전에 한 번만 반복할 때 뭘 그릴 거야? 아, 표를 그릴 거야. 이산 확률 분포표를. 자, 우리 A에서 꺼냈을 때 나타날 수 있는 두 수의 차는 1, 2밖에 없어요. 자, B에서 꺼냈을 때 두 수의 차가 제일 큰 건 1, 4가 있으니까 너는 3밖에 없어. 자, 그럼 우리 이거에 해당하는 각각의 확률을 쌤이 구해볼게. 자, 너는 P 그냥 좀 냅둘게. 자, 이렇게 써봅시다. 자, 그럼 차이가 1인 경우, 3의 배수인 경우에는, 그치? 너는 3분의 1 이야. 아, 근데 A는 3개 중에서 몇 개? 2개를 골라야 돼. 자, 근데 차이가 1이 되려면 1, 2를 고르거나 2, 3을 고르는 두 가지 경우밖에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만약에 3의 배수가 아닌 경우를 골랐대. 자, 그럼 얘는 4개 중에서 몇 개? 우리 2개를 골라야 되는데 너는 1, 2, 2, 3, 3, 4 이렇게 뭐야? 세 가지 경우밖에 없죠. 됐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얘를 계산을 해 보시면요. 그치? 얘는 우리 얼마가 되더라? 너는 지금 뭐야? 3분의 2잖아? 그치? 9분의 2고요. 자, 그 다음에 너는 우리가 계산하면 3분의 3이 돼서 우리가 여기에 써야 되는 건 9분의 5였을 거야. 자, 그럼 마찬가지. 자, 두 개짜리 이쪽에다가 구해봅시다. 자, 너는 A에서 나왔대. 차이가 2가 되려면 너는 3C2 중에서 너는 1이랑 뭐야? 3밖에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3의 배수가 아닌 경우는요, 4개 중에서 2개를 고를 건데 너는 1, 3, 2, 4. 그래서 너도 두 가지 나옵니다. 자, 그럼 얘는 우리 9분의 1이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너는 9분의 2가 돼서 얘 우리 선생님이 그냥 이렇게 쓸 거야. 9분의 얼마? 3이라고 쓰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선생님 걔는요, 마지막 합계가 1이 돼야 되니까 얘는 9분의 1이에요 라고 이렇게 하지만 한번 구해볼게. 너는 A에서는 안 나와. 그래서 이 경우는 배제해야 돼. 자, 그러면 우리 B에서만 나와야 되니까 3분의 2 곱하기 너는 4C 2분의 1이랑 4밖에 없어서 한 가지 경우예요. 자, 너가 6이잖아. 그래서 지워주면 9분의 1이 되죠. 아, 합계가 1이 되네요. 자, 근데 우리는 뭘 구하라고 했냐면 P, X 바가 뭐가 되는 거? 2가 되는 걸 찾아봐 라고 했어. 자, 그 경우는 어떻게 되냐? 내가 두 번을 꺼냈을 때 평균이 뭐야? 2가 되는 걸 찾아야 돼. 자, 그러면 1을 꺼내고 3을 꺼내면 되죠. 맞지? 그래서 9분의 5 곱하기 뭐야? 9분의 1이야. 자, 근데 내가 2를 두 번 꺼내도 되거든? 그치? 그러니까 너는 9분의 3 곱하기 9분의 3이야.
자, 근데 여기에서 우리 3을 먼저 꺼내고 3, 1을 꺼내는 경우도 있죠. 그치? 그래서 얘는 우리 뭐야? 더하기 9분의 1 곱하기 9분의 5 이렇게 될 겁니다. 됐어요? 그래서 우리 얘를 다 뭐야 계산해 주시면 너는 81분의 59, 그래서 19 이렇게 되죠. 됐어요? 그래서 정답을 찾아낼 수 있었죠. 5번이다. 얘는 1 뽑고 너는 3을 뽑으면 평균이 얼마 돼? 2가 되지. 너는 2랑 2를 뽑았으니까 평균이 2가 되죠. 너는 3이랑 뭐야 2를 뽑았으니까 평균이 뭐야? 2가 되겠네요. 됐어요? 그래서 표본 평균에 있어서 확률을 구하는 이 문제는 너네가 명확하게 풀리는 방법을 좀 기억을 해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되셨죠? 자, 우리 29번은 독립시행의 확률이고요. 자, 우리 얘는 문제를 잘 보셔야 돼. 자, 앞면에는 문자 A가 있고요. 뒷면에는 문자 B가 적혀있는 카드가 있었대. 자, 이 카드와 한 개의 동전을 활용하여 다음과 같은 시행을 할 거래. 자, 동전을 두 번 던져서 앞면에 눈이 나온 횟수가 2면 카드를 뭐야? 한 번 뒤집을 거래. 앞면에 나온 횟수가 0 또는 1이면 카드를 뭐야? 그대로 놓을 거래. 자, 우선 먼저 얘부터 우리가 해석을 해보면, 자, 앞면이 우리 뭐야? 두 개가 나오면 내가 뭐 할 거야? 뒤집는데. 자, 근데 우리 앞면이 아닌 녀석들이 나오면, 그치? 얘는 그대로 둔대. 자, 그럼 동전을 두 번 던져서 앞면이 두 개가 나오려면 확률은 얼마야? 너는 4분의 1이야. 자, 뒤집는 확률이 뭐야? 4분의 1이라는 거야. 자, 근데 그대로 두는 확률은 그럼 당연히 우리 4분의 얼마가 되겠어? 3이 될 겁니다. 자, 근데 처음에 우리 문자 A라고 하는 카드를 그대로 놓고요. 자, 얘를 몇 번 시행할 거냐? 내가 5번 시행을 하는데, 자, 5번 시행을 하고 나서 뭐야? 아, 카드가 결과가 뭐가 되지? B가 되죠. 아, 그러니까 뒤집었다 안 뒤집었다 뭐 이런 짓을 하고 나서, 그치? 그리고 나서 뭐야? 결국엔 마지막에 5번째 뭐가 나와야 돼? 뒷면이 나와야 돼. 자, 그럼 도대체 어떻게 돼야지 우리 뒷면이 나올 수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면요. 자, 쌤이 이렇게 할게. 아, 안 뒤집어졌어, 안 뒤집어졌어, 안 뒤집어졌어. 두 번 시행, 세 번 시행, 그 다음에 네 번 시행. 자, 근데 얘가 우리 B가 되려면 너는 뭐야? 뒤집어져야 돼. 맞지? 자, 그럼 또 가능한 게, 너가 뒤집어졌어. 자, 그 다음에 그대로 됐네. 뒤집어진 거에다가 이렇게 표시 좀 할게. 자, 그 다음에 너가 다시 뒤집어졌어. 자, 그러고 나서 안 뒤집어졌는데 결과적으로 마지막에 너는 뭐 해야 돼? 뒤집어져야 돼.
그치? 자, 그럼 뒤집어졌어. 자, 뒤집어지고요. 자, 그 다음에 너 또 뒤집어졌어. 자, 그 다음에 너가 또 뒤집어지네. 자, 그랬더니 너가 또 뒤집어져. 자, 그랬더니 다시 뭐야? 아, 너가 또 뒤집어져. 자, 이렇게 보니까 순서가 어떻게 바뀌든지 지금 보면 한 번 뒤집히면 뭐야? B가 되네요. 선생님, 그럼 가운데서 그렇게 되면요. 얘 봐봐. A, A, 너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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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이렇게 되면 되죠. 아, 안 뒤집어졌어? 뒤집어졌어. 그 다음에 안 뒤집어졌어? 안 뒤집어졌어? 안 뒤집어졌어. 한 번 뒤집어지면 결과가 뭐가 돼? B가 되네. 그치? 자, 근데 여기 밑에는 몇 번 뒤집어져? 세 번 뒤집어져야 돼. 너는 몇 번 뒤집어져야 돼? 다섯 번 뒤집어져야 돼. 아, 그러니까 뒤집는 경우가 너는 다섯 번 중에 한 번이 뒤집어지면 되고요. 그 다음에 너는 나머지는 뒤집어지면 안 돼. 아, 4승 이제. 자, 너는 다섯 번 중에 세 번 뒤집어지면 되고요. 너는 4분의 1의 몇 승? 3승 요렇게. 그러면 너는 4분의 2, 3의 제곱 요렇게 되면 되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은 다섯 번 중에 다섯 번 다 뒤집어지면 아, 그때는 가능하더라. B가 나타나더라 라고 하는 그런 문제였죠. 자, 그래서 얘네들을 우리 뭐야? 전부 다 더해 주시니까, 그치? 너는 4의 5승분의 너는 5 곱하기 81. 자, 이렇게 되고요. 자, 더하기 너는 10 곱하기 9 이렇게 될 거고요. 그치? 자, 그 다음에 우리 너는 1 곱하기 1이네. 더하기 1. 자, 이렇게 되죠. 우리 얘만 계산해 주시면 됐었던 그런 문제다. 자, 그럼 우리 얘 계산하면 너는 405 이렇게 되고요. 너는 19니까, 90이니까 90 쓰자. 90. 그 다음에 더하기 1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너가 496 그리고 나누기 4의 5승. 자, 이렇게 되고. 자, 그럼 4로 우리 나눠질 거니까 4. 그러면 124. 그치? 자, 그리고 4로 한 번 더 우리 나눠질 거니까 너는 4, 30, 1 이렇게 됩니다. 됐어. 자, 그랬더니 문제에서 구하라고 한 게 128 곱하기 우리가 구한 확률 P. 그럼 넌 4의 3승분의 얼마? 31. 얘 계산해 주시면 되고요. 너는 2의 7승, 너는 2의 6승이니까 우리 정답이 62다 라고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됐습니다. 자, 실제로 여기에서 A가 안 뒤집어지는 게 몇 번이지 뒤집어지는 게 몇 번이지 이걸 하나씩 다 구하려고 하면 굉장히 뭐야? 어려운 문제긴 했어요. 근데 뒤집어지는 횟수가 몇 번이 돼야 되냐? 어디서든 한 번만 뒤집어지면 B가 나오더라. 어디서든 세 번만 뒤집어지면 B가 나오더라. 다섯 번이 다 뒤집어지면 B가 나오더라 라고 하는 이 아이디어를 우리가 찾아냈다면 문제를 풀 수 있었죠. 실제로 이런 문제들 우리 기출 문제들 중에서도 분명히 존재하고 있는 문제야. 그러니까 확률 통계는 쌤이 아까 경험이 중요하다고 했는데 너네가 풀어본 문제와 풀지 않아봤던 문제들에 대해서 풀어본 문제가 훨씬 더 많이 시험에 등장을 할 거라는 거지. 그러니까 경험이 뭐다? 중요하더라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마지막 30번 문제 봐볼게요. 30번 문제. 자, 우리 30번 문제는 중복 조합이에요. 자, 근데 옛날 중복조합 고난이도 문제보다는 확실히 난이도가 많이 떨어졌더라. 한번 구해보도록 합시다. 자, 13 이하의 자연수인데, 자, A가 너는 B보다 작거나 같고 C보다 작거나 같고 D고요. 그 다음에 너는 문제에서 13 이하라고 했으니까 여기다 13 반드시 써줘야 되죠. 자, 근데 나 조건에 보니까, 자, 우리 A 곱하기 D는 홀수래. 자, 근데 B 더하기 C는 우리 뭐야? 짝수야. 자, 이렇게 되는 A, B, C, D의 순서쌍을 구해보자 라고 했어요. 자, 우리 당연히 너는 홀수니까 너는 무조건 홀수고요. D도 무조건 홀수밖에 안 돼. 자, 그럼 너는 B랑 C는요, 둘 다 짝수거나 둘 다 홀수니까, 자, 우리 먼저 첫 번째 경우는 뭐야? 아, B, C가 홀수인 경우를 먼저 볼게. 자, 그럼 A, B, C, D가 전부 다 뭐야? 홀수니까. 자, 우리는 1, 3, 5, 7, 9, 11, 13까지. 자, 요렇게. 맞지? 자, 그럼 홀수가 지금 총 몇 개? 7개야. 자, 근데 우리 7개 중에서 중복을 허용해서 몇 개를 고를 수 있다? 4개를 고를 수 있다. 그래서 우리 얘 같은 경우는 10C4를 계산해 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10, 9, 8, 7 그리고 4, 3, 2, 1 요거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너 지워지고 그 다음에 너 지워지면 3. 그래서 너는 총 얼마다? 210이다. 자, 이렇게 됩니다. 됐어요? 자, 근데 우리 이번에는 두 번째는 B랑 C가 뭐인 경우? 짝수인 경우. 자, 우리 B, C가 짝수라면, 그치? 우리 A랑 D가 뭘 고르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거야. 자, 선생님이 A랑 D가, AD가 1이랑 13이라고 한번 해볼게.
너가 1이고요. 13이라고 한번 해보자. 자, 그럼 이 사이에 2, 4, 6, 8, 10, 12 이렇게 뭐야? 6개가 있어. 자, 그럼 B랑 C는 6개 중에서, 그치, 뭐야? 내가 중복을 허용해서 몇 개를 고르면 돼? 2개를 고르면 돼. 그래서 너는 우리가 7C2라고 해서 얘는 우리 몇 개다? 21개다 라고 이렇게 우리가 계산하시면 됩니다. 자, 근데 얘가 1이랑 13만 되냐? 라고 했더니 아니요. 1이랑 뭐도 돼? 11도 돼. 자, 그럼 1이랑 11인 경우를 한번 봐보자. 자, 그럼 얘는 2, 4, 6, 8, 10 이렇게 되죠. 자, 그럼 1이랑 11 대 5개 숫자인데 사실 이렇게 되는 녀석이 뭐랑 뭐도 있냐면 3이랑 13도 그래. 왜냐면 2가 지워지고 12가 포함될 거거든. 아, 그러니까 1이랑 11, 3이랑 10. 이렇게 볼게. 1이랑 11, 그 다음에 3이랑 13 이렇게 두 가지 경우가 뭐야? 아, 이 두 가지 경우에서 5개 중에서 몇 개를 고르면 되더라? 2개를 고르면 되더라. 자, 그럼 한 칸을 더 줄여보면 몇 개 중에서 우리 4개 중에서 몇 개? 2개를 고르는데 1이랑 9, 3이랑 11, 5랑 13 이렇게 될 거니까 너는 3개가 될 거야. 자, 그럼 다시 우리 3개 중에 2개가 고르는 경우가 있겠지? 뭐야? 1이랑 7, 3, 9, 5, 11, 7, 13. 그래서 총 몇 개? 너는 4개. 자, 그럼 당연히 5개짜리가 뭐야? 아, 2H 2개 중에서 2개 고르는 걸 거고. 자, 마지막에 6개가 너는 1개 중에서 2개를 고르는 이런 경우가 있겠네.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실제로 중복조합 문제들을 좀 풀어본 친구들이었다면 30번 문제 굉장히 쉽게 풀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많이 풀어보자는 거야. 정말 많이 풀어보고 연습하시면요, 확률 통계 절대 틀릴 문제 진짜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됐니? 그래서 요거 이제 우리가 계산하시면 되니까. 자, 너는 우리 뭐야? 2 곱하기 너는 6C2 요렇게 돼서, 그치? 너는 6, 5, 3, 5, 15니까 너는 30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위에서부터 계산하면 너는 3 곱하기 5C2 그러니까 너는 마찬가지 열심이니까 너 30 될 거고. 자, 너는 4 곱하기 너는 4C2니까 너는 6, 4, 24 이렇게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너는 5 곱하기 3C2 이렇게 돼서 너는 얼마나 3, 5, 15 이렇게 될 거고요. 자, 마지막은 어차피 너가 1 될 거라서 6 이렇게 될 겁니다. 됐니? 자, 그래서 우리 얘네들을 전부 다 이제 뭐야? 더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51에 81에 너가 105에, 그치? 그 다음에 120에 마지막에 우리 6까지 더해주시면 되겠네요. 아, 그래서 우리 210 더하기 얼마다? 126. 그래서 정답이 336이라고 이렇게 계산이 되겠죠. 됐어? 그래서 30번 문제가 예전에 비해서는 굉장히 쉬웠다라는 거.
됐어요. 자, 그래서 우리 확률 통계 이제 전체적으로 아까 이야기를 한번 하긴 했지만 실제로 확률 통계도 난이도가 굉장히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수능 때도 이거보다 어렵게 등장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비슷한 난이도로 등장을 할 것 같고요. 그러니까 문제 많이 풀어보면서 개념적으로 내가 적용을 해야 되는 문제들이 어떤 문제들이 있는지 잘 살펴보면서 많이 문제를 풀어서 우리 8문제는 꼭 맞출 수 있도록 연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되셨나요? 9월 평가원 보느라고 수고 많이 하셨고요. 이상으로 확률 통계 풀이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